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김프로입니다. 자, 오늘 포스코DX 또 영상을 준비했고요. 본장에서 약 1.99% 그리고 시간의 단일가에서도 약간의 반등을 보여주면서 오늘 포스코DX는 약 2% 이상의 반등을 보여주면서 마감을 했다라고 여러분들께서 보시면 되는데, 굉장히 아쉬웠던 게 뭐냐면 오늘 장중에 포스코DX가 갑작스러운 반등을 보여주면서 5.42% 정도 상승이 나왔어요. 근데 이런 식으로 살짝 윗꼬리를 달면서 또 내려왔거든요. 그래서 많은 분들께서 야, 이거 포스코DX 너무 오랫동안 박스권에 있는 거 아니냐, 응? 아니, 공매도 전면 금지됐을 때 딱 신고가 갈 것처럼 하더니 왜 계속 이런 식으로 옆으로 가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자, 오늘 영상을 통해서 제가 이런 내용들 전부 다 분석을 해드릴 거고요. 본격적으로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이랑 좋아요 여러분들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우리 포스코DX 같은 경우는 지금 기술적인 분석만 한다면 굉장히 긍정적인 흐름인 게 뭐냐면 이런 식으로 고점이 낮아지고 있고요. 저점은 동일하게 가져가고 있습니다. 자, 보통 이런 식으로 삼각수렴을 그리게 되면은 끝에 가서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들? 당연히 위로 가는 방향이 나오던 아래로 가는 방향이 나오던 두 가지 중 한 가지의 방향성이 나올 거예요. 지금은 이렇게 삼각수렴이 나오는 구간에서 변동성을 줄이면서 위아래 등락폭이 점점 줄어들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느끼기에 포스코DX의 체감, 야, 이거 올라가지도 않고 내려가지도 않는다, 얘 대체 왜 이러냐, 이런 생각이 들 수밖에 없는 차트적인 흐름이에요. 근데 이건 여러분들 당연하다고 보셔야 돼요. 이평선들이 이런 식으로 수렴을 하고 장기간의 횡보를 보여주면 보여줄수록 그 매집의 힘이 응축이 되는 거고, 그게 터지게 되면 결국에는 포스코DX가 다시 한번 신고가 랠리가 나올 수 있는 겁니다. 일단 우리가 지금 알아야 될 호재 내용 세 가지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는 여러분들 공매도 청산은 아직 시작도 안 했기 때문에 공매도로 인한 수급 효과 1200억 정도를 우리가 기대를 해야 되고, 두 번째는 여러분들 최근에 이제 MSCI에 포스코DX가 편입이 됐죠. 정식으로 한국지수에 편입이 됐고 11월 30일 장 마감 이후에 rebalancing이 됩니다. 이때 유입되는 패시브 자금이 대략적으로 1700억이에요. 벌써 수급적인 효과가 1200억, 1700억, 벌써 3000억 정도나 됩니다, 여러분들. 이것만 해도 굉장히 긍정적인 거고, 여기에 추가로 세 번째, 제가 지금 11월 23일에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데 올해 얼마 안 남았죠. 끽해봐야 여러분들 1개월 남았어요. 한 달 남았는데 올해는 이제 대주주 양도세가 10억에서 최대 100억까지 완화될 수 있다고 합니다. 증시에 굉장히 큰 도움이 되는 내용이고, 이런 내용들이 종합적으로 더해봤을 때 포스코DX가 연말, 자, 12월 달에 여러분들 주가가 내려갈 가능성이 클까요? 올라갈 가능성이 클까요? 누가 봐도 올라갈 가능성이 커요.
근데 이걸 모르고 포스코DX가 조금만 올라가려고 해도 누가 지금 매도하고 있습니까? 수급이 증명을 해줘요. 최근 한 달 동안에 여러분들 포스코DX 수급입니다. 우리 개인 투자하시는 분들께서 포스코DX에 대한 믿음이 흔들렸나 봐요. 1670억가량을 지금 순매도하고 있습니다. 이 물량을 그럼 누가 받을까요? 외국인들 1200억, 기관이 460억, 연기금이 410억. 개인들의 물량을 외국인, 기관, 연기금이 사이좋게 나눠먹고 있습니다. 얘네가 바보도 아니고 왜 대체 이런 식으로 주가를 지루하게 만들면서 흔들고 물량을 뺏겠습니까? 결국에는 포스코DX가 올라갈 가능성이 누가 봐도 크기 때문에 그래요. 제가 아까 얘기했던 호재 내용들 제외하고도 포스코DX 12월 중순에는 여러분들 코스피 이전 상장할 겁니다. 그리고 올해에는 여러분들 코스피 200의 특례 편입이 현실적으로 어려워요. 그래서 내년 3월 선물 옵션 만기의 다음 날인 3월 15일에 코스피 200의 특례 편입이 됩니다. 이때부터는 이제 코스닥에서 여러분들 코스피로 이전 상장을 하게 되면 증시의 환경 자체가 다르고 외국인 기관들의 비중 자체가 달라요. 훨씬 더 많은 자금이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올해 2023년에 포스코DX의 실적도 창사 이래 역대급이지만 내년엔 지금 벌써부터 수주잔고, 대략적으로 예상하고 있는 수주잔고만 하더라도 올해 대비해서 30% 이상 성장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매출과 이익이 성장을 하고 그 다음에 코스피로 이전 상장을 하기 때문에 수급도 안정이 되고 여러 가지 호재 내용들이 많은데도 불구하고 이걸 못 버티고 그냥 매도하고 나가는 게 저는 참 답답하다 이거예요. 오늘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서는 최소한 포스코DX 여러분들 포스코퓨처엠이 2019년도에 코스피 이전 상장하고 나서 7배 가까이 주가 올라갔습니다. 포스코DX가 무슨 100% 7배 간다는 건 아니겠지만 그래도 우리가 20만원 이상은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 우리 포스코DX 주주 여러분들께서는 지금 자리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거 수렴 끝나고 나면 여러분들 주가 자연스럽게 올라갈 거예요. 이거 지금 얼마나 남았겠습니까? 끼케야 1주에서 2주밖에 안 남았어요. 우리가 지금은 차분하게 인내심을 가지고 투자를 하자. 여러 가지 호재 내용이 너무나 많습니다. 지금 당장 MSCI rebalancing만 보더라도 이제 겨우 일주일 남았는데 이 시간을 못 버티고 이걸 못 버티고 다른 종목 매매하면 되겠습니까 여러분들? 우리 포스코DX 주주 여러분들께서는 지금 이 인내의 시간 결국에 나중에는 전부 다 보상받을 겁니다. 지금 절대로 흔들리지 마시고 주가의 변동폭이 줄어드는 건 수렴 과정에서 나오는 자연스러운 현상이에요. 나중에 한 3일 뒤에는 여러분들 1% 내외에서 왔다 갔다 움직이다가 결국에 끝에 가서 빵 터질 겁니다. 지금은 포스코DX 우리가 중장기적인 관점으로 계속해서 끌고 가셔야 되고요. 자, 우리 지금까지 영상을 봐주신 분들께서는 자, 여러분들 구독이랑 좋아요 제가 열정적으로 분석할 거니까 한 번씩만 여러분들 꼭 부탁을 드리고요. 앞으로 또 우리가 주식을 하루 이틀 하고 그만둘 게 아니라면 앞으로 포스코DX 같은 종목들 여기서 매수해야 될까요? 아니면 올라가기 전에 매수해야 될까요? 당연히 세력들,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주포들이랑 같이 매집을 해야 여러분들이 500% 이상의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는 거예요. 이때 매수 못해서 아쉽다. 이때 매수 못해서 아쉽다. 자, 이런 생각하지 마시고 지금부터 제가 여러분들에게 딱 1분 동안 중요한 내용 말씀드릴 거예요. 이것만 잠깐 집중해서 한번 시청해 주세요. 지금부터 여러분들에게 세력들의 매집이 끝난 종목들을 자동으로 포착해서 더 이상 고점 매수가 아닌 세력들 평단가에 매수해서 안전하게 수익을 챙기는 중요한 방법을 말씀드릴 거예요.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이 에코프로 같은 종목들, 그리고 이 포스코DX 같은 종목들의 공통점이 뭐냐면 바닥에 화살표 신호가 나와 있는 거예요. 포스코DX도 지금 바닥에서 화살표 신호가 등장하고 나서 주가가 급등, 그리고 조정 나온 다음에 바닥에서 화살표 나오고 엄청나게 급등, 그리고 또 조정을 받은 다음에 화살표가 나와주고 나서 급등이 나왔습니다. 에코프로도 마찬가지예요. 에코프로 바닥에서 화살표 신호 3번 연속 나오더니 80만원까지 급등, 그 다음에 약간의 조정을 받았지만 화살표 신호가 나오고 나서 또 한 번 150만원까지 급등이 나왔습니다. 이게 바로 제가 쓰고 있는 이 세력 신호 포착이라는 기법이고요. 이렇게 화살표 신호, 세력들의 매집이 끝난 종목들을 저는 혼자만 알고 있는 게 아니고 여러분들에게 히든 종목으로 발송을 해드리고 있죠. 실제로 제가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는 이 문자바다 사이트입니다. 자, 포토샵이나 조작 없이 자, 실제로 움직이는 화면이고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장문 전송 내역을 인증해 드릴 거고요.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개인 고객 트레이더 김프로 맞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1월 20일 오후 12시에 자, 1월달 히든 종목 추천으로 에코프로 말씀드렸고 간단한 재료까지 보내드렸죠. 발신번호 보시면 아시겠지만 위에 나와 있는 김프로 개인 연락처 맞고요. 이때 이벤트에 참여하셨던 500분에게 문자를 전송해 드렸습니다. 자, 1월 20일 날짜 여러분들 집중해서 기억을 하셔야 되고, 실제로 에코프로가 자, 바닥에서 이렇게 세력 신호 포착이 됐죠. 제가 마우스를 올려보면 나오는데 1월 20일 금요일 날 에코프로 세력 신호 포착이 11만 2,900원에 포착이 됐습니다. 이때 여러분들에게 바로 문자를 전송해 드린 거고 주가는 150만원까지 급등이 나왔습니다. 에코프로, 그리고 이제 포스코DX, 신성 델타테크 이런 종목들 바닥에서 500%, 1000% 급등이 나오려면 결국에는 가장 중요한 건 세력들의 물량 확보예요. 이 매집이 끝난 종목들만 잘 찾으면 우리가 이런 수익 가져가는 거 전혀 어렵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제가 이 세력 신호 포착을 사용하는 방법과 이번에 진행하는 산타랠리 히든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공유해 드릴 건데요. 나도 에코프로 같은 종목들, 포스코 인터내셔널 같은 종목들, 포스코DX 이런 종목들 바닥에서 좀 들어간 다음에 안전하게 수익을 보고 싶다. 자, 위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 010-4868-3602 번호로 자, 세력이라고 여러분들께서 두 글자만 작성해서 문자만 전송해 주시면 되고요. 제가 이번에 진행하는 산타랠리 같은 경우는 제가 PPT 보면서 말씀드릴게요. 보통 이제 산타랠리라고 얘기를 하면은 연말과 신년 초에 주가가 강세를 보이는 현상인데, 우리는 이 산타랠리와 이 복리의 마법을 활용해서 정말 확실한 종목들만 매매할 겁니다. 한 달에 딱 한 종목만 비중을 담아서 매매를 할 거고, 앞에 진행했던 이런 이벤트와 마찬가지로 선착순 300분에서 500분에게만 드릴 거고요. 문자 메시지를 통해서 실시간으로 제가 브리핑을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매월 100%에서 150%의 누적 수익을 총 3개월 동안 복리로 가져가게 되시면 초기 투자금 100만원 가지고 시작을 하셔도 3개월 뒤에는 누적 수익이 1,500만 원이에요. 그리고 이제 초기 투자금 300만원 가지고 하시는 분들 3개월 뒤에 누적 수익 4,600만 원입니다. 어중이 떠중이 종목들 비중 10% 담아서 매매하는 게 절대로 아니에요. 확실한 종목들만 딱 한 달에 한 개씩 매매를 할 거고요. 이게 진짜 실제로 가능한 건지 궁금하신 분들 또 계실까봐 제가 몇 가지 인증 추가로 더 해드리겠습니다. 아까 보여드렸던 문자바다 사이트 그대로 전송 내역 보여드릴 거고요. 6월에 드렸던 히든 종목입니다, 여러분들. 포스코DX 매수가 12,000원에 드렸고요. 목표가는 6만원 잡아드렸죠. 그리고 발송일자 보시면 2023년 6월 5일 12시 13분에 보내드렸습니다. 마찬가지로 제 개인 연락처로 발송을 해드렸고, 발송 일자 잘 기억하세요, 여러분들. 6월 5일입니다. 이 포스코DX 딱 들어가서 한번 딱 급등이 나온 다음에 눌림목이 나왔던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에게 정확하게 문자를 보내드린 거예요. 실제로 제가 마우스 올려서 확인시켜 드릴게요. 날짜 보시면 6월 5일 월요일이고요. 포스코DX 맞습니다. 세력신호 포착 11,850원에 정확하게 이 자리에서 포착이 됐어요. 그리고 나서 제가 잡아드린 목표가 6만원까지 숨도 안 쉬고 급등 나왔습니다. 그래서 480%가 넘어가는 수익이 나왔고, 그 밑에 7월달에 드렸던 신성 데타테크. 자, 신성 데타테크도 보시면 정말 신기합니다. 바닥에서부터 세력들 매집 신호가 계속해서 나와 있어요. 제가 이때 여러분들에게 포착해서 문자 보내드렸죠. 신성 데타테크 7월 14일 금요일 날, 자, 세력 신호 포착이 12,040원에 됩니다. 자, 이거 날짜랑 여러분들 매수가 잘 기억을 하세요. 이것도 제가 문자를 보내드렸는데, 자, 전송 내역 마찬가지로 확인시켜 드릴 거고요. 자, 우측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러분들 문자 받아 이거 움직입니다. 포토샵이나 조작 아니에요. 자, 7월달 히든 종목 추천으로 제가 신성 데타테크 준비했고요. 발송일자 보시면 7월 14일 정확하게 세력 신호가 포착이 됐을 때 재료 분석해서 올려드렸고, 제 연락처로 500분에게만 전송해 드렸습니다. 이게 종목의 수급적인 한계가 있다 보니까 제가 뭐 1000분, 2000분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게 100% 다 드릴 수가 없어요. 특히나 이제 테마주 성향을 가진 종목들은 시가총액이 굉장히 낮습니다. 대량의 수급이 들어가면 세력들이 일부러 주가를 흔들 수가 있기 때문에 선착순 딱 500분에게만 제가 무료 발송을 좀 해드릴 거고요. 올해 상반기에는 제가 이런 식으로 정말 활발하게 종목들을 많이 보내드렸는데 하반기에 아시겠지만 시장 자체가 많이 안 좋았죠. 근데 이제는 이 시장이 바닥을 찍고 올라오고 있는 구간이고, 이렇게 무릎쯤에서 올해 연말에는 대주주 양도세 완화 이슈도 있고 12월부터 1월, 2월 지금 산타랠리가 오고 있을 때 여러분들께서 미리미리 준비하셔야 돼요. 그리고 특히나 내년 4월에는 뭐가 있습니까? 총선 이슈가 있죠. 주식시장에서 가장 강하다는 정치 테마가 본격적으로 움직이는 구간입니다. 지금도 여러분들 어떻게 보면 늦었어요. 빨리 여러분들 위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 010-4868-3602 번호로 세력이라고 작성해서 문자 남기신 다음에 이 세력 신호 포착도 받아가시고, 제가 진행하는 이 연말 목돈 만들기 프로젝트 이번에는 여러분들 꼭 참여하신 다음에 올해 겨울 따뜻하게 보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이제 주식시장에 처음으로 입문하신 분들, 혼자서 여러 가지 매매해봤는데 수익은 못 보고 손해만 보신 분들, 괜히 이것저것 매매하면서 시드 까먹으면 나중에 복구하기 어렵습니다. 지금 확실하게 원금 지키면서 시드를 늘릴 방법은 이 목돈 만들기 참여하셔야 되고, 여러분들께서 매일매일 뭐 3종목에서 5종목 정도 바쁘게 매매하는 게 절대로 아니에요. 그냥 사놓고 기다린 다음에 올라가면 매도하고, 사놓고 기다린 다음에 올라가면 매도하고, 한 달에 딱 한 종목만 비중 담아서 매매할 거니까 지금 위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 자, 010-4868-3602 번호로 빨리 세력이라고 작성해서 문자 남기셔야만, 자, 우리 선착순 500분 안에 들어갈 수 있으니까 영상 보시는 분들께서는 여기까지 시청을 하셨으면 이번 기회는 놓치지 마시고 꼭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